문화 경쟁력, 소리가 주는 즐거움이 없다면 강해질 수 있을까요? 문화 발전의 길잡이, 그 중심엔 음향 시스템이 있습니다. 테크데이타 피에스는 테크데이타 프로페셔널 솔루션의 약자로서 이천십육 년도에 삼성에서 인수를 한 전 세계 넘버원 음향 그룹인 하만사의 국내에 유통 서비스하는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음향은 음악이라는 문화 행위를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영위하면서 뭐 각종 공연이라든지 이벤트, 영화, 그리고 뭐 식당이나 카페를 가더라도 비지엠 같은 게 다 있지 않습니까? 음향은 음악이라는 문화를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 사업에 큰 의미를 두고 있고, 앞으로 이 사업은 인류가 존재하는 한 지속적으로 발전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음향 사업을 하는 모든 회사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고민일 텐데요. 이 전문 분야에 경험 있는 인력을 찾기도 어렵고 채용과 동시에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인력이 필요한데요. 사실 그런 인력을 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브랜드마다 다 어떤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 경험을 하지 않으면 바로 현장에 투입해서 저희가 활용을 하기가 좀 어려운 차원이 있습니다. 이론뿐이 아니고 현장 실무 경험이 있는 이런 인, 인재가 필요한데 어, 대부분의 음향 회사들은 그렇게 규모가 크지가 않습니다. 해서 인력을 채용을 해서 양성을 하고 트레이닝을 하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인데, 어, 대림대학교에서 이번에 마이스터 과정을 그렇게 오픈을 하면 마이스터 과정을 통해서 양성을 해준다고 한다면 어, 제가 보기에는 기업체에서 굉장히 환영할 일이고 앞으로 어, 큰 기대를 거둬도 좋을 만큼 그런 좋은 과정이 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왕 시작한 거 제대로 하면 좋잖아요. 마이스터 과정 제대로 배워서 K컬처의 자존심 제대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현재 하만 프로 오디오 총판인 테크데이타 피에스에서 통합 제어 솔루션 브랜드인 에이엠엑스를 담당하고 있는 엔지니어입니다. 통합 제어 솔루션이란 사용자가 복잡한 에이브이 시스템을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시스템입니다. 통합 제어를 위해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컴퓨터 프로그램이나 유엑스 같은 아이티 기반 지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전공 분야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독학을 해야 했고 어, 스스로 공부하는 부분에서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사용자 요구도 점점 높아지고 새로운 장비와 솔루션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점점 고도화되는 기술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프로젝트 진행 업무 능력 향상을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표준 아이티 기술과 특수 분야를 접목시켜 다양한 사용자 요구에 맞춰 기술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기술자가 되고 싶습니다. 급변하는 기술 발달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적응력을 가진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프로그래밍 관련 수업이 가장 기대됩니다. 어플리케이션 개발에 통합 제어나 오디오 제어와 같은 특수한 분야를 접목시킬 수 있다면 새로운 많은 것들이 가능해져서 현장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은데 어, 저에게 좋은 기회가 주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시대가 변하는 만큼 기술도 발전하기 마련이죠.
변화에 맞춰가는 전문 기술인이 되는 것. 이제 마이스터 과정으로 가능해집니다.
우리 학과의 교육 목표는 방송음향 네트워크 엔지니어의 양성입니다. 방송기술, 컴퓨터 프로그래밍, 네트워크가 합쳐진 어, 융복합 전문기술 석사 과정입니다. 아무래도 학과 이름이 방송음향 네트워크이다 보니 네트워크로 방송음향의 모든 영역을 통합 제어하는 부분과 어, 컴퓨터 프로그래밍 분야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첫 번째, 네트워크 통합 제어 및 쇼 컨트롤, 두 번째 디에스피 프로그래밍, 세 번째 스피커 제조 등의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네, 방송음향 네트워크 전문 기술 석사 과정의 목표는 어, 과정에 참여하는 수강생들이 국내 방송음향 시스템 산업계를 지금보다 기술적으로 발전시키는데 중요한 포지션을 담당할 수 있는 어, 전문가 이상의 전문가들로 완성되기를 기대합니다.
그 석사과정 입학생들은 어, 학부 때 이미 어, 방송음향 시스템 어, 설계나 운영에 대해서 공부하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 석사과정에서는 방송음향 기술뿐 아니라 어, 방송음향 분야 컴퓨터 프로그래밍, 그리고 원격으로 방송음향 시스템을 어, 운영하는 기술력까지 갖추면 방송음향 분야를 선도하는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러한 방향으로 교육을 운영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방송음향 네트워크과 석사과정에 현재 그 교육이나 아니면 입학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미 그 방송음향 업계에서 굉장히 훌륭한 커리어를 쌓고 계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강단에서 강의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경쟁력 있는 업체의 대표님들도 계십니다. 이런 훌륭한 분들이 어, 모이셔서 이루는 인적 네트워크나 그분들이 내시는 시너지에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방송음향 분야에서 최고의 커리어를 쌓고 계신 분, 훌륭한 분들이 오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분들을 어, 지도한다는 입장보다는 같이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의미 있는 자취를 남긴다라는 생각으로 어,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소리로 미래를 봅니다.
우리는 소리로 미래를 봅니다.
더 창조적인 발상과 진화된 기술력으로
새로운 시대의 문화를 주도하겠습니다.